임진왜란 때 우리 고장을 지칭하는 가장 결정적인 얘기가 이순신 장군이 친구 현덕승에게 편지 중에 썼던 양무호남 시무국가죠. 만약 호남이 없으면 국가가 없을 것입니다. 임진왜란의 국난을 극복했던 가장 큰 공이 전라도 사람들 때문이었다. 임진왜란 때 가장 많은 의병이 일어났던 데가 전라도죠. 나주에서 김천일, 광주에서 고경명, 김덕령, 화순에서 최경회 등등등. 우리가 승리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은 전라도에서 가장 많은 의병이 일어났다. 그리고 전라도가 지켜졌기 때문에 군량미 40%를 댈 수 있었다. 전라남도 수군들이 노를 저었고 총을 쐈고 그래서 왜군의 보급로를 차단할 수 있었기 때문에 임진왜란 때 우리가 국난을 극복할 수 있는 거다. 그래서 양무호남 시무국가는 임진왜란의 국난을 극복한 최대의 공이 우리 고장 남도 사람들의 공이다. 이렇게 해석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대한제국 말기 일제의 국권 침탈에 맞서서 전국에서 의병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. 그 중에서도 가장 의병 활동이 활발했던 곳이 우리 고장 호남, 남도였던 것입니다. 우리 고장에서 가장 많은 의병들이 일어나는데 1909년의 경우를 보면 의병 전투 횟수의 47%, 그리고 참여 의병 수의 60%가 우리 고장에서 일어나는 겁니다. 따라서 우리 지역은 어디도 의병의 고병지 그리고 전투 현장이 아닌 곳이 없는 거죠. 우리 고장 한말 최대 의병 항쟁지였다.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지역이 유독 그 불의에 맞서서 민중들이 일어났었던 것은 아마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. 하나는 비옥한 농지가 많았기 때문에 늘 양반이나 지배자들의 수탈이 대상이 되었고 어느 정도 각성되진 농민들이 이에 맞서 싸우면서 일어난 것 같습니다. 이러한 농민군들의 반봉건적인 불의와 맞서 싸웠었던 것들이 우리 지역의 한 정서를 이루는 측면이 있었다고 생각이 되고요.
또한 우리 지역은 뭐 늘 중앙에서 먼 지역이기 때문에 유배지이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올곧은 개혁을 추진하기 위해서 싸우다가 이 지역으로 뭐 유배 왔던 사람들의 영향, 뭐 대표적으로는 뭐 중종 때, 기묘사화 때 개혁을 추진하다가 화순 능주로 유배 와서 사약을 받고 죽었던 조광조 같은 경우가 있는데요. 이런 분들의 정신이 지역민들에게 영향을 끼쳤고, 그리고 이후 현대 시대 정신과 맞아 떨어지면서 이 지역의 어떤 정서나 문화 이런 걸로 굳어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